마음대로 결과 만들기 웨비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진행할 내용 목차를 살펴보면 처음으로 이제 Expression Builder 소개, 그 다음으로는 Expression Builder 살펴보기, 그 다음에 Expression Builder 결과 보기, 그 다음 데모를 한 세 가지 정도 진행하는 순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xpression Builder를 한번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Expression Builder란 결과 데이터를 이용하여 사용자가 원하는 새로운 결과를 생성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우측에 보이는 이 dialog가 Expression Builder이고요. 기존에 디폴트로 있는 뭐 von Mises, 스트레스에 있는 von Mises 이러한 결과 외에 유저가 필요한 데이터 결과가 필요하다면 여기서 새로 직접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은 HyperView를 여신 다음에 상단의 메뉴바에서 Result, 그 다음에 Create Expression Builder를 클릭해 주시면 사용하실 수 있고요. 혹은 패널에서 Derived Result 클릭하시면 우측에 이 dialog 팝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Expression Builder 살펴보기인데요. 먼저 Expression Builder는 크게 세 가지 영역으로 나뉘게 됩니다. 빨간색으로 나타난 이 Output Parameter, 그 다음에 파란색 부분 Library and Table Selection, 그 다음에 초록색 부분 Expression Text. 먼저 이 빨간색 부분 Output Parameter를 보면 라벨 필드에서는 이제 내가 새롭게 생성할 result 타입의 이름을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웃풋에서는 이제 내가 원하는 load case 전체를 선택하실 수도 있고 load case 뭐 세 개 중에 특정 하나의 load case에서만 이 새로운 결과가 적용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브러리에서는 이제 유저가 이제 사용할 수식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이 수식은 처음에 HyperView를 불러올 때 template을 설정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서 이 Advanced 혹은 Standard, 그러니까 선택하는 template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수식 리스트가 달라지게 됩니다. 이거는 예제에서 한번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좌측에 이 테이블 부분, 테이블을 통해서 이제 사용 가능한 result 데이터를 확인하고 여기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 하단의 초록색 Expression Text에서는 이제 내가 선택한 result 데이터가 변수화되어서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수식들이 다 이곳에서 쓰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새롭게 생성한 결과들은 이 Result browser에서 바로 보실 수도 있고요. 혹은 패널에 Contour 패널에 있는 Result type에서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선택 그리고 적용이 가능하십니다. Expression Builder 같은 경우는 크게 복잡하진 않고 이제 예제를 한번 같이 예제를 한 동영상을 제가 준비해 놨으니까 그거 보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이제 문의를 좀 많이 해주셨던 bending stress 결과값 보는 방법을 한번 해볼 텐데요. 기본 디폴트에서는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유저분께서 이제 shell 요소의 경우 shell의 윗면에서 shell의 아랫면을 빼준 다음에 그 shell의 윗면에서 아랫면을 빼준 다음에 2로 나눠주시면 bending stress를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 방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보시면 처음에 bending stress를 보고 싶지만 지금 요 result type에는 그 방법이 없어서 이제 확인하신 다음에 새롭게 결과를 만들 건데요. 네, 눌러주신 다음에 먼저 라벨 이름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방법은 이제 라벨을 bending stress 입력해 주신 다음에 내가 이 아웃풋에서 load case, 이 결과가 적용될 load case를 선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테이블과 라이브러리 적용하는 방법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지금 텍스트를 이런 부호 같은 거는 직접 입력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나누기 부분, 이 나누기는 직접 slash를 입력하실 수도 있고 혹은 이 라이브러리에 있는 이 slash 모양, 이 나누기 부호를 더블 클릭하셔서 바로 여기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괄호와 나누기 표시를 하신 상태에서 이 앞에 괄호에는 Z1 layer 마이너스 Z2를 여기다 입력할 거고요. 이 과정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table stress의 von Mises의 Z1 layer, 이 상태에서 지금 여기 마우스 커서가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서 insert를 여기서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바로 이 Z1이 변수화되어서 들어가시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눌러주신 다음에 이번에는 Z2 layer로 선택해 주신 다음에 또 insert 눌러주시면 이렇게 변수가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table component layer 이렇게 입력이 되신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다 입력되신 상태에서 OK를 눌러주시면 생성이 되게 됩니다. 생성을 다 하신 다음에는 지금 보시면 contour에 지금 bending stress라는 항목이 새롭게 생긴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은 result browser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적용해서 contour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1번의 경우 Z1 같은 경우는 shell의 윗면, 그 다음에 Z2는 shell의 아랫면이었고요. 여기서 방금은 마이너스였지만 Z1 플러스 Z2 Z1 플러스 Z2를 2로 나눠주시면 또 membrane stress까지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동일한 과정에서 마이너스를 플러스로만 바꿔주시면 membrane stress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다음 두 번째 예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러니까 라이브러리의 수식을 한번 사용하는 방법을 볼 건데요. 먼저 항복 응력을 넘는 지점이 있는지를 찾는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면 지금 모델 파일과 결과 파일 불러오고, 잠시만요. 지금 이 하단에 보시면 result mass template이라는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지금 현재 advanced로 저는 표시를 했었는데 이 부분을 standard로 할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제 이 데모에서 사용할 수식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꼭 advanced라고 하는 이 template을 선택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이제 사용하게 될 수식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수식을 만약 사용을 하실 거라면 꼭 advanced로 하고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역시 결과는 지금 디폴트로 있는 것만 있고요. 그 다음에 Expression Builder를 켜주신 다음에, 아이고, 잠시만요. 이 부분에서 우선 먼저 라벨을 입력할 거고요. Normalized Stress라고 해서 제가 한번 모든 element에 있는 von Mises 값들을 전부 다 항복 응력으로, 재료의 항복 응력으로 나누는 과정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으로는 라벨에서 이제 이름과 load case 지정할 거고요. 그다음에 load case는 전체로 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먼저 지금은 현재 요소 스트레스 값들이 각각의 요소에 있기 때문에 먼저 테이블에서 제가 사용할 result 데이터 스트레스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아까처럼 테이블 선택하는 거 나올 거고요. 지금 스트레스 von Mises 값 insert에서 변수화 해주셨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나누기 slash 표시 입력 직접 해주신 다음에 라이브러리에서 이렇게 template을 설정할 건데 모델이라고 하시면은 이제 모델에서 사용할 수 있는 수식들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이 바로 아까 advanced로 하셔야지만 나오는 부분입니다.
Advanced로 하지 않으시면 이 모델 수식들이 보이지가 않게 돼서 꼭 Advanced로 해주셔야 하고요. 여기서 저는 이 BC mat2 LM이라는 이 수식을 사용할 겁니다. 이 수식을 사용하셔야지만 각각의 element들을 이 항복 응력으로 전부 나눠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과정 한번 더블 클릭하셔서 수식 입력해 주시고요. 이제 이 수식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수식을 입력했는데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help가 이렇게 지금 이 operator help라는 곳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description에서는 이게 어떤 수식인지 지금 보시면 이 설명이 있는데 일단은 이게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각의 element들의 이 material에 있는 스칼라 값을 다 나눠주는 거예요. 개별적으로 다 나눠주는 과정 해주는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syntax 보시면 여기 이 항목들 여기에는 뭐가 들어갈 수 있는지 여기 보시면 이 element 혹은 element들 들어갈 수 있고 요렇게 들어갈 수 있는 항목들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material의 그 항복 응력 값을 가져오려면 현재 이 모델 결과 파일에는 없기 때문에 외부에서 이제 또 그 정보를 가져와야 하는데 그럴 경우에는 이 add resource라는 것을 사용해서 외부에 있는 뭐 XML 파일 같은 외부 resource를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그 resource를 지금 불러와서 적용한 상태에서 그 안에서 또 그 결과 yield stress를 또 찾아서 insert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스트레스 값을 각각의 element들을 material의 항복 응력 값으로 각각 나눠주는 과정 현재 이렇게 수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다 들어와 있고 이 상태에서 OK를 또 눌러주시면 또 새로운 결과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또 이렇게 새로운 결과가 생성되었고 여기서 바로 아이콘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적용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는 이제 항복응력으로 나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1을 넘는 부분들은 전부 다 이렇게 항복응력이 넘는다는 것을 나타내 주게 되고요. 또 1을 또 얼마만큼 넘느냐에 따라서 이제 항복응력을 또 얼마만큼 넘어가는지도 여기서 이렇게 다 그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BC Meto LM 한번 사용해 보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데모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 같은 경우는 우리가 모델에서 이제 각각 요소별로 strain 에너지를 볼 텐데요. 이 각각 요소에 있는 것들을 요소에 있는 값을 이제 각각 부품에 있는 부품으로 다 이제 assign 시키는 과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파트별 에너지 값을 보는 결과를 한번 새롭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 부분도 동일하게 모델 파일 불러올 때 꼭 template advanced로 해주시고요. 모델을 불러오신 상태에서 strain 에너지 contour 한번 plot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현재 보시면 이렇게 요소별로 이렇게 strain 에너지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요소가 아닌 각각의 파트에 있는 각각의 파트에서의 strain 에너지의 총합을 보기 위해서 새로운 결과를 만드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넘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Expression Builder 여기서 이제 이름 써주시고 Part total strain energy라고 입력했고요.
이번에는 이제 BCLM2 part라는 수식을 사용할 건데요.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element에 있는 값들을 파트로 각 부품으로 assign 시키는 과정을 해주는 수식입니다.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 이제 텍스트 써지는 것을 써질 거고요. BCLM2 part 사용하도록 할게요. 보시면 여기 operator help에서 또 이런 설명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syntax에 이제 이 BCLM2 part에 필요한 이제 값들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RC 같은 경우는 source table, aggregate는 이제 average를 할 건지 sum을 할 건지 이런 것들 선택하실 수가 있고, 요 이제 가끔 이렇게 모델 어떤 수식인지 잘 모를 때는 여기 operator help를 보시면 어떤 것을 입력해야 되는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 syntax에 맞춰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SRC 같은 경우는 저희가 SRC 같은 경우는 그 요소의 strain 에너지가 될 거고요. Aggregation 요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다 더할 거니까 sum을 해주셔야 될 거고, 그 다음에 elems는 저희 그 element를 선택해주면 되겠죠. 그 과정 한번 볼게요. 이렇게 생성되면 result browser에서 또 확인하시고 적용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렇게 적용된 새로운 결과값을 보시면 파트별로 이렇게 strain 에너지가 sum이 되어서 각각 파트별로의 총 에너지를 보실 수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파트별, 다 파트로 결과가 표시되는 것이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처음에 디폴트로 있는 요 result 타입에 있는 요 디폴트로 있는 결과가 아니라 어떤 필요한 결과 데이터가 있을 때 user가 직접 define 해주는 게 바로 이 Expression Builder를 통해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웨비나는 여기까지고요. 우선 제가 진행하면서 이제 궁금하신 점이나 혹은 어떤 이제 수식에 관해서 혹시 궁금하신 게 또 있으시다면 여기 메일 주소로 문의사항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 웨비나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